네, 오늘 7월 24일 토요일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먼저 우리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편 16편입니다. 16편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보겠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 피한다는 말을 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피한다 이런 말을 잘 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피합니다 이런 말을 쓰는데요. 하나님께 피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는지 잘 모릅니다. 물론 우리 안에 거하시지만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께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오늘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께 피하는데 그 피하는 방식, 어떻게 피하는지 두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보시죠. 1절에 보시면요. 다윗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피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피한다는 게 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말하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자, 5절과 6절 말씀해 보시면 다윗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산업이시고 나의 잔의 소득이 되시고 나의 분깃을 지키시는 분이시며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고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산업이십니다. 전부입니다. 자기의 삶의 원동력입니다. 자기의 잔의 소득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자기의 분깃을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전부라는 거죠. 하나님께 피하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 되시느냐에 따라서 내가 피할 수도 있고 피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말라기 사람들은 하나님께 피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어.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 되지 않아. 이렇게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절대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죠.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어디서 생겨나는 걸까요? 저는 첫 번째 성경이라고 믿습니다. 성경을 아는 만큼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커져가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이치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는 것만큼 믿을 수 있고 아는 것만큼 의지할 수 있습니다. 모르면 의지가 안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어떻게, 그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될 수 있는 근거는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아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산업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잔의 소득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분깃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줄러 지어준 그곳은 아름다운 곳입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구세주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하나님을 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대로 사는 삶이 따라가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대로 사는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다윗은 하나님을 어떻게 믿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3절에 보시면요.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성도는 존귀한 자라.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다. 성도에 대해서 자기가 아는 성도들을 굉장히 존귀한 자라고 말합니다. 왜 이렇게 말을 하냐 하면, 자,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 말씀 4절에 보시면 우상 숭배자들, 그들은 괴로움이 더할 것이다. 그러면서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들처럼 하지 않습니다. 피의 전제도 드리지 않고 우상의 이름도 내 입술로 부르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의 산업이 되시고 자기의 전부가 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 삶에서 우상 숭배자들을 가장 불쌍히 여긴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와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성도들을 가장 귀한 존재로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대로 사는 거죠. 나에게 하나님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함께 섬기는 성도들도 소중히 보는 것입니다. 왜 성도가 소중한가? 그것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함께 믿는 사람이 함께 소중히 여겨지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다고, 우상을 바라보지도 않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 7절 보세요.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하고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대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소중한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자기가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서 밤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스스로 교훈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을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며 하나님이 내 오른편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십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내 앞에 모십니까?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하나님께서 항상 내 오른편에 계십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밤마다 상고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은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 앞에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면 되지 않죠. 하나님 말씀을 멀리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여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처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신다는 말은 하나님 말씀을 내 앞에 두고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 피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 하나님께 피한다, 하나님께 피한다는 말을 우리는 굉장히 많이 씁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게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갖는 겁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 성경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믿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을 함께 섬기는 성도가 소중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내 앞에 모시고 하나님이 내 오른편에 계신다고 믿는 그 삶, 그 삶이 바로 하나님께 피하는 삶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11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하나님의 오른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피하니 생명의 길이 자기에게 있고 하나님 앞에 즐거움이 있다. 하나님께 피하니 생명을 얻고 하나님께 피하니 즐거움과 기쁨이 내 마음 가운데 넘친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안전하게 그리고 생명을 얻으며 그리고 행복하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 그것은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가지십시오. 이 새벽에, 이 아침에 또 이 말씀을 듣는 것 너무 귀한 겁니다.
하나님을 깊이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깊이 아십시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발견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과 생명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소유하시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 되게 하시고, 그래서 믿음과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그들에게 기쁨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